안녕하세요, 선배님. 저희 OB 인터뷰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하대학교 화학공학과 14학번이었고요. AICE 2대 회장이었던 유혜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2대 회장으로서 AICE를 어떻게 이끌어 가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지금 딱 기억나는 거는 학술제를 처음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되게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막 자금 마련부터 되게 힘들었었던 게 있는데 그거를 막 열심히 열심히 해가지고 했을 때 좀 되게 성취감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약간의 그런 것도 했었고 뭐 우리끼리 매주 모여가지고 뭐 화학공학적 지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뭐 토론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논문 가지고 막 발표도 했었고 그런 거 하면서 되게 아, 내가 진짜 대학에 다니고 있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좋은 기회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선배님께서 현직자시다 보니까 지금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시는지, 어디서 일하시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네. 저는 일단 삼성전자라는 반도체 회사에서 반도체 수율을 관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 하고 계시는 직업을 가지게 된 계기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겠어요?
일단 제일 큰 거는 대학원 때 트랜지스터를 만들었던 게 제일 컸어요. 이게 결국에 반도체도 결국에 트랜지스터의 많은 집합인 거거든요. 학부 때까지만 해도 반도체 관련 수업을 아예 듣지를 않았었는데 대학원 때 유기 트랜지스터를 만들다 보니까 트랜지스터 작동 원리도 뭐 알게 되고 이런 걸 접목시켜서 자소서에도 잘 녹여내고 하다 보니까 관심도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오게 됐네요. <laughs>
<laughs> 지금 다니시고 계시는 기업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하신 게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세요.
연구했던 거 이외에는 <laughs> 랩유인이라는 강의 사이트를 되게 잘 이용했어요. 그게 취업 준비 사이트인데 거기에서 반도체 관련 학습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 책 보면은 면접 책에 되게 자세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 진짜 면접에서 잘 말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근데 사실 여러분 <laughs> 반도체 수업을 들으면 더 좋습니다. 학부생이라면 반도체 수업을 듣는 걸 추천을 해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하고 계시는 직무가 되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을 텐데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장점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 제가 하는 업무가 수율 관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불량이 나온 거를 개선을 해야 되고 그 불량의 원인을 파악을 해서 개선을 해야 돼서 그 원인을 찾았을 때 그 짜릿함?
음. 아, 너가 문제였구나 했을 때 그 짜릿함이 있어요. 그런 게 있고, 단점이라면은 그걸 찾을 때가 <laughs> 너무너무 답답한 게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 반도체라는 게 워낙 24시간 생산을 돌리고 막 계속 최대 생산, 최대 생산을 외치다 보니까 좀 항상 빨리빨리의 마인드가 있어요.
아,
막 느긋하지는 않다는 거? 좀 그런 점이 안 좋은 점이기는 하죠. 하지만 충분히 좀 성취감도 잘 느낄 수 있고 좋은 직무라고 생각해요.
다른 학과와는 차별된 화학공학만의 매력이 무엇인가요?
저는 화학공학과만의 매력은 뭔가 눈에 보이는 어떤 걸 만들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이 되어요.
아,
왜냐면은 우리 막 고분자 실험, 합성 실험도 하고 그러면 직접 내가 만든 고분자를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바로 눈으로 보고 아, 내가 배운 게 이렇게 이용이 되는구나라는 걸 바로 볼 수 있다는 거? <laughs> 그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대학 시절 학업 스트레스를 대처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어, 3학년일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laughs> 3학년이 3학년이라고 부를 만큼 힘든 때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기숙사를 살았는데 친구들하고 떡볶이를 먹으면서 <laughs> 머루와 달래 아시나요?
아, 네, 알아요.
머다 떡볶이를 먹으면서 기숙사에서 다 같이 동그랗게 모여가지고 욕하면서 과제를 할 때, 와, 진짜 너무 어렵다. 정말 모르겠다. 이러면서 같이 과제를 할 때 약간 친구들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코인 노래방도 되게 자주 애용을 했고 <laughs> 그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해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 되게. 어, 어, 네, 감사합니다. 평소 하시는 취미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아, 평소 하는 취미요? 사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안 하고 있긴 했는데 최근에 시작한 취미로 발레를 시작했어요.
어, 네.
그래가지고 되게 그냥 운동하는 겸 하고 있는데 재미있더라고요.
음,
원래 맨날 그냥 퇴근하고 나서 유튜브만 보고 그냥 별거 안 하다가 아, 이렇게 살아도 되나 싶어서 <laughs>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 재미있어요. 혹시 취미 갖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추천합니다.
어, 네. 네. 저희 이제 인터뷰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좀 몇 가지 질문을 드리면서 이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다시 선배님께서 대학생으로 돌아가신다면 무엇을 가장 해보고 싶으신가요?
아, 지금 이 시기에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여행을 좀 더 열심히 다녔을 것 같아요. 특히 좀 밖으로 해외로 여행을 좀 더 많이 다녔을 것 같아요.
음,
저도 해외 여행을 가보기는 했지만 특히 막 그런 교환학생 이런 거를 해서 정말 6개월 정도 막 그 정도로 해외에 살면서 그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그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공부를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하는 게 외국어 실력을 늘리는 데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좀 폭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교환학생 같은 걸 꼭 해보고 싶습니다.
음.
다시 돌아가게 된다면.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저희 인터뷰 해주신 소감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우선 진짜 여기 들어오기 전에도 말했지만 정말 이렇게 열심히 동아리를 이끌어가고 계셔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laughs> 너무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이렇게 기발한 생각을 했는지 너무너무 진짜 대단하다고 일단 칭찬을 해드리고 싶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진짜 코로나가 끝나고서는 다 같이 모여서 꼭 그렇게 시간을 내서 다 같이 만나서 직접 얘기를 하고 싶어요. 대면에서. 그러면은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으니까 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은 그때 더 물어봐 주시면은 <laughs> 정말 친절하게 대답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